에, 반갑습니다. 에, 돌선생 에, 돌강의 시간입니다. 아, 요즘 연예인들이 보면은 마치 그 백 미터 경주를 하듯이 앞다투어 옷을 벗고 있다 이 말이야. 앞다투. 인생은 마라톤이다 이렇게 비유를 했는데 마치 이들의 삶은 백 미터 인생의 한 탕을 노리고 사는 것 같다 이 말이야. 그래놓고 이들이 곧 옷을 벗고는 이렇게 얘기를 하죠. 내가 벗은 건 외설이 아니다, 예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. 에? 그런 말이야. 이 예술과 외설의 차이는 과연 뭐냐 이거야. 아, 예술, 에, 외설. 예술이라고 하는 건 뭐냐? 이 여럿이 함께 보면서 이렇게 보면 이건 예술이야. 근데 지 혼자 방에 들어가가지고 뭘 탐구하듯이 현미경 보듯이 그 외설이라는 거야. 그리고 예술이라고 하는 것은 얼굴에 미소가 이렇게 있으면 이건 예술이야. 침이 이렇게 이게 뭐 어려운 게 없어. 내가 아주 간단하게 설명할게요. 이 머리부터 이 가슴 여기까지 나오면 이건 예술이야. 요 아래가 나오면 이거 외설이야. 뒤로 이렇게 돌면 이거 배설이야. 그럼 이들이 왜 벗는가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. 정치적인 성향 아니다 이거야. 그러면 어떤 경제적인 거 아니다 이거야. 문화적인 파급 아니다 이거야. 단지 이들이 벗는 것은 돈 때문이다 이거야. 돈 때문에. 돈 때문에 벗는다. 나만 해도 그래. 돈 때문에 벗었다 이거야. 어? 돈 때문에. 돈 때문에. 돈 때문에. 에, 이 예술이라는 걸 가장 중요해. 내가 아는 사람은 진짜 예술을 위해서 태어났어. 이 사람 말이야, 일 년 사 계절을 오직 예술만을 위해서 살았다. 예술이 어디 있는가 방황을 하고 다니는 거야. 길거리를 돌아다니면서 뭔가 예술이 나타날 것 같다, 비리 온다 그러면 지나가던 앞에 유학상을 붙여놓고 예술을 가르쳐줘. 그러나 또 예술이 떠오르면 너만 봐. 에. 만약에 이런 게 보기 싫거나 이게 좀 지저분하다 한마디만 딱 하면 이게 쑥 들어가. 어떡하냐. 오 할 때 에게! 에, 내가 아는 그 누드 모델이 한 명 있었어요. 이 누드 모델의 별명은 블랙캣이야. 블랙캣. 이 엉덩이 쪽에 말이에요. 이 고양이가 이쁜 게 하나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. 그 이제 세월이 흘렀어요. 만났어. 아유, 오랜만에 블랙캣 그랬더니 이제 자기는 블랙캣으로 부르지 말래. 어, 뭐라고 불러요? 그랬더니 숫사자라고 불러달래. 아니 왜 숫사자야? 그랬더니 이십 년 동안 살이 쪄가지고 말이야, 이 고양이가 사자가 됐어. 어?
에, 여러분들 이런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. 에, 그 저 우리나라에 유일하게 누드 비치가 하나 있어요. 그 만리포 알아요? 만리포? 만리포 옆에 천리포 옆에 십리포라는 데가 있어요. 거기 누드 비치에 남자가 돈 받고 있어요. 남자가 돈 받고 있는데 거기는 어떻게 되냐? 남자는 십만 원, 여자는 오만 원이야. 그 내가 가서 따졌어. 어? 아니 왜 남자는 십만 원이고 여자는 오만 원이냐? 그랬더니 그 주인이 하는 말이, 에, 여자는 남자 한 군데만 보지만 남자는 두 군데를 보기 때문에 십만 원이야. 그래서 안에 들어갔더니 아, 여자는 하나도 없어. 어? 아, 그래서 내가 따졌지. 아, 왜 여자 없냐? 그랬더니 에, 안 오는 걸 어떻게 해? 그러네. 안 오는 걸 어떻게 해? 근데 나는 이걸 말이야, 누드를 좋은 데다 한번 써보자 이런 얘기. 그 일본에 가보면 누드 마케팅이라는 게 대성공을 했다. 컴퓨터 안에 내장이 다 보이는 거, 또는 누드 전화기 그래서 안에 다 보이잖아. 그거를 우리 국회의사당을 누드 의사당을 만드는 거야. 그럼 그 안에서 뭐 하는지 다 보일 거 아니야. 에, 사회 필요 악이 좋은 쪽으로 바뀌는 그날까지 내 강의, 돌강의는 에, 계속됩니다. 에, 여기서 끝.